뭐 백 퍼센트가 됐는데 왜 레벨이 안 되지?
지난 이야기, 물약값이 부족했던 페인이는 현질을 해서 캐시 아이템을 구매한 뒤 그 캐시 아이템을 팔아서 물약값을 마련했어요. 그리고 이 차 직업 테스트를 완료한 뒤 썬콜 법사로 전직할 수 있었답니다.
삼 화 장비를 꾸려보자.
와씨 뭐야 저 사람 캐릭터 뭐야? 뭐 저런 캐릭터도 만들 수 있어? <laughs> 아 이거 전직교관 아니야 이거? 어, 유리조 나왔다. 아 근데 이게 장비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 거지? 이게 어느 부위를 어떻게 해서 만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장비 같은 경우 보니까 노란 우산을 많이 쓰던데 그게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칠백만 원이 좀 넘더라고요. 와 근데 지금 가진 돈이 이만 구천구백팔십삼 원이라 <laughs> 어... 어차피 이 차 했으니까 어... 삼 차는 어차피 금방금방 안 될 것 같거든요 느낌이. 그러니까 슬슬 간다는 생각으로 그냥 어, 아이템도 하나하나씩 먹고 어, 그렇게 줍줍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. 어 뭐야, 어, 추기거리 나왔다. 추기거리. 근데 추기거리는 옵션이 하나도 없네요. 옵션을 붙이는 귀걸이인가 이게? 아니 근데 옵션이 없는데 이걸 뭐하러 끼지 그러면? 완료 가능. 아 조금 깨지긴 했지만 얼굴을 비춰볼 수 있겠어요. 아 좀비 버섯한테 죽은 자의 부적 백 개를 구해오라고 하는데 어, 전 구했기 때문에 바로 완료하겠습니다. 야 허름한 망토 씨. 다들 여기에다가 이제 옵션을 하시던데, 아, 저 같은 경우에 여기다가 int를 해야 되는 거겠죠? 어, 어? 뭐야 망토가 왜 안 보여? 아 조그만하게 보이네 뒤에. 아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, 아 돈벌이가 될 만한 몬스터가 있나 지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제가 가지고 싶었던 냄비 뚜껑을 한번 하루 정도만 조금 시간을 녹여가지고 한번 노가다를 뛰어볼까, 어, 지금 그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나무 던전으로 왔습니다. 아 이게 안되네. 이걸 써도 약하네. 아, 아 슬라임 정도까지만 지금 되나보다. 어, 그냥 장비 얻는다 생각하고 한 천 마리 정도만 잡으면 뭐 나오지 않을까요?
저런, 페인이는 아직도 냄비 뚜껑에 미련을 버리지 못했나 본데요. 냄비 뚜껑에 꿀이라도 발라뒀던 걸까요?
따, 씨야, 떴다. 와, 떴다, 씨. 말 한마디도 없이 두 시간 사십오 분째 사냥하고 있었거든요? 와, 지금 초록버섯 가스 한 칠백 개 정도 모았고, 어, 얼추 초록버섯 가시 안 나온 애들도 있다는 가정하에 아, 뭐 한 팔구백 마리 잡았겠죠? 야, 떴다. 냄비 뚜껑. 일단 이게 옵션이 중요한데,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방어력이 십, 이게 정업이라고 합니다. 이압? 아! 하옵이다, 하옵. 아, <laughs> 십이 정업인데 구가 나왔네.
낮은 등급이지만 냄비 뚜껑도 장착한 페인이는 페리온 와일드보어 흑돼지를 잡으러 갔는데요.
아, 이제 좀 있으면 삼십육 대인데 돼지가 한 방이 뜰 때가 있고 안 뜰 때가 있어요 아직도. 그리고 이제는 진짜 <laughs> 캐시를 한 번 더 팔 때가 온 것 같아요 이제. <laughs> 캐시 팔아서, 어, 물약값을 하는 게 정상인지 모르겠는데, 어, 삼만 이천칠백십칠 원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운이 좋게 이렇게 장비가 나오면 이거 하나에 뭐 삼만 원, 뭐 이만 원, 뭐 만 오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 뭐 이렇기 때문에 물약은 조금 충당할 수 있는데, 어, 이게 이런 아이템 하나라도 안 나오면은, 아, 이제는 진짜 힘들어요 이제. 아, 이거 또 캐시를 써가지고 이거 물약을 <laughs> 사, 사야 된다는 게 이게, 아, 이게 하면서 느끼는 건데, 아, 옛날 메이플이랑 비교할 건 안 되지만 그 리니지랑 약간 <laughs> 비슷한 것 같아요. 뭐 필요할 때마다 돈이 자꾸 들어가. 어. 어, 그래서 뭐, 어, 뭐 일단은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계속 비교보고 있는데, 이게 지금 레벨 한 사십 정도가 되면은 이제는 좀 돈이 좀 모인다고 하거든요, 사냥할 때. 아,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합니다. 그리고 이 썬더볼트도, 어, 생각보다 이제 데미지가 조금 많이 늘었어요. 아, 그리고 이 돼지 잡는 거 보면은 다른 분들은, 어, 아이템도 잘 먹고 하던데 이렇게 아이템 잘 안 나와요, 이게. 뭐야? <laughs> 아이템 안 나온다고 하자마자 귀걸이가 나오네. 나이스! 삼십육. 오, 뭐야, 옷 나왔다 또. 어, 왜 이렇게 아이템이 잘 나오냐? <laughs> 어, 원래 아이템이 되게 안 나오는데? 어, 제가 잠깐 찰나에 잠깐 구글에 검색을 해봤거든요? 어, 돈이 될 만한 퀘스트가 뭐가 있을까? 어, 검색해봤더니 어, 리스항구에 제인 퀘스트가 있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, 어, 랜덤 무기 육십 퍼센트 주문서를 준다고 합니다. 어, 근데 아, 재료 중에 와일드보어 뿔 백 개가 필요하다는데, 아, 그거 괜히 다 팔아버려가지고. 근데 거기서 하나 잘 뜨면 그래도, 어, 그런 물약값은 당분간 <laughs> 없으니까.
이렇게 페인이는 퀘스트 보상으로 주는 주문서를 얻기 위해 재료를 모으러 페리온을 걸쳐 엘리니아로 가게 되는데요.
어, 뿔버섯 동굴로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는 이거 써도 되지 않을라? 얍! 얍! 아, 얘네도 두 방이네 이게. 야, 이거 레벨이 삼십육이 됐는데도 아직 얘네가 한 방이 아니구나. 아, 이게 뭐가 더 좋은 걸까 그럼 이게. <laughs> 아, 클레릭 할 걸 그랬나? <laughs> 이게 뭐, 이 썬콜의 위상이 이게. 아, 이래가지고 언제 보냐 이거 또 백이십 개고. 아, 참. 어, 뿔버섯의 갓. 어, 모았습니다. 어, 이제 리스항구, 어, 제인한테 가면 될 것 같아요. 어, 리스항구 제인한테 왔습니다. 어, 근데 어떤 무기 주문서가 좋은지를 모르겠네. 어, 수행 가능한 퀘스트. 어, 제인과 와일드보어. 어, 저도 여행자님처럼 모험을 떠나고 싶지만 아버지께서 절대로 안 된다고 하시네요. 복장이 이러니까 안 되지. 장비를 다 착용해야 되지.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 와일드보어 송곳니 백 개와 뿔버섯의가 백이십 개를 모아주세요. 어, 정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행이에요. 잠깐 드릴 건 드려야겠죠? 저를 위해 이렇게 애써주셨으니. 경험치 이천오백하고, 어, 주문서 하나 얻었습니다. 어, 이 주문서는 특정 무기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는 모양이에요. 어, 근데 뭐가 좋은 건지를 모르겠네. 창 공격력? 어, 창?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창공 육십 퍼센트 백구십, 아, 장공이구나. <laughs> 아, 장공. 아, 창공 육십 퍼센트는 얼마지? 활공 육십 퍼센트 십오만.
아, 싼가 보다. 아, 아, 어, 주문서 판매하러 왔습니다. 어, 이거를 십삼만 원에 판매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조금 싸게 팔아서, 어, 빨리 팔아버리려고.
창 주문서랑 또 뭘 파신다고 하셨었죠?
아, 이분이 궁수머리까지 사시려고 그러시는 건가?
아, 그거는 안 되겠군요.
아, <laughs> 아, 그렇구나. 나이스. 일단 십삼만 원에 팔았습니다. 이분이 뭐 줄려나 본데?
저기요, 니마.
어, 갑자기 교환을 했는데요? 와, 뭐야?
이거 원래 디코에서 구만 원에 파는 건데 원하시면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
와, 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디코에서 십칠에서 십팔만 원에도 창공 주문서는 팔립니다.
아, 칠만 원? 사야지. 아, 이런 배려를 감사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원래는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건데 가격도 잘 모르는 것 같고 초보인 것 같고 제가 싸게 파니까 이 물건을 싸게 그냥 팔아주시는 거구나.
그냥 십삼만 원에 날로 먹고 튀려고 했는데
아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말씀하시는 게 참 날로 먹기 힘든 말투네요.
아, 가격을 잘 모르다 보니, 어, 싸게만 팔자 했는데, 어, 잘 말씀해 주셔서 한 수 배웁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일단은 주래곤 워리어님이, 어, 일단 아이템을 하나를 싸게 주셨거든요. 근데 사실은 칠만 원에, 어, 안 사고 제가 이만 원을 슬쩍 던져가지고 구만 원을 드렸습니다, 제가. 아, 저한테 슈킹을 치려다가, 아, 이 사람 너무 <laughs> 짠했나봐요, 뭔가 마음이. 어, 십삼만 원에 사고 이거를 저한테 싸게 판매해 주셨어요. 아, 그래서 퉁친 거다. 아, 근데 이거 옷은 인기도가 있어야지 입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와, 눈 뜨고 코 베일 뻔했네, 근데. <laughs> 아, 어쨌든, 어, 아, 이렇게 좋은 옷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어, 싸게 잘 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슈킹 치려다가 오히려 <laughs> 막 도와주고 갔어요. 어, 아무튼 감사합니다. 어. 만 팔천 원 남았어. 와, 나 진짜. 아, 이거 어, 돈 언제 버는 거지, 이거 대체?